여러분, 짱구를 교회에 못 다니게 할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머리 되게 나쁘네. 아, 그래. 좋은 수가 있다. 짱구 아빠를 이용하는 거야. 짱구 아빠는 하루에 소주를 10병씩 먹지. 그러니까 짱구 아빠가 술을 먹을 때 내가 짱구 아빠의 마음에 들어가서 짱구를 교회 못 다니게 마구마구 때리게 하는 거야. <laughs> 역시 난 머리가 좋아. 그렇죠, 여러분? 너희들보다는 좋아. 마귀 IQ가 666이야. 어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 다음에 커서 짱구 아빠처럼 술을 많이 먹어야 돼요. 알았죠? 많이 먹어. 맥주는 괜찮아. 맥주라도 많이 먹어. 그럼 막걸리, 양주, 소주는 어때? 뭐? 다 안 먹겠다는 거야? 그럼 너희들은 맨날 밥만 먹냐? 에이구, 참 잘났어 정말. 에이구, 에이구. 자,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? 에이, 으쌰.
뒤에 가니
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. 아이고, 오늘은 술을 얼마 안 먹었는데 왜 이리 취하지? 이상하네. 겨우 소주 12병밖에 안 먹었는데. 아이고.